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책 앞부분을 펼쳐주시고요. 목차를 한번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티 시간에 그 그림 그려드렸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그 순서를 좀 이렇게 공부할 순서를 좀 상기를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파트 일 부분은 책임보험의 기초 이론 부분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일단 책임보험 총설 부분, 그리고 법률상 배상책임과 배상책임은 왜 필요하냐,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좀 책임보험을 전반적으로 이해하는 데 이제 필요한 내용들을 좀 담고 있는데, 여기는 뭐 어떤 걸 특별히 뭘 많이 외우고 이제 이런 개념보다는 제가 필요한 부분만 어, 외우시라고 이제 얘기를 드릴 거고, 나머지는 이제 집에서 여러분들께서 뭐 공부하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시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 이렇게 좀 넘어갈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뭐 손사이론이나 계약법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법률상 책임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어, 먼저 민법에 관한 내용과 뭐 제조물 책임법이라든지 환경오염과 관련된 특별법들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좀 등장을 할 예정이에요. 우리가 이 법의 내용을 살펴봄으로 인해서 이 법에 따라서 이 가해자인 피보험자가 법적 배상 책임을 지게 된다라고 했었는데, 그 법이 이제 어떤 법이고 그 어떤 법의 그 내용 같은 것들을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민법에는 금전으로 배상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제 금전으로 산정을 할지 우리 이제 법 배울 때 우리가 법원의 기준으로 배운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배상액 산정까지 함께 배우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기초가 아주 잘 되어 있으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우리가 뭐 어떤 사고 내용을 줬을 때 그 사고 내용을 읽고 이 가해자인 피보험자에게 이 민법적으로 또는 어떤 뭐 특별법적으로 배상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결정이 돼야 보험회사가 보험금 줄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고요. 또한 배상 책임이 있다라고 한다면 보험금을 지급하기에 앞서서 실제 손해를 계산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 계산의 근거가 전부 다 여기 파트 이에 등장을 하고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께서 신경을 쓰시면서 기초를 좀 튼튼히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파트 삼, 배상책임보험 약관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배상 책임이 있고 그래서 그 법에 따라서 손해를 물어줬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보험회사에서 어, 약속한 약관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구체적으로 뭐 약관의 용어의 정의라든지 또는 보통 약관과 뭐 특약 이런 내용들, 또 면책사항과 관련된 내용들, 또 보험금은 어떤 기준으로 뭐 지급하게 되는지 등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들이 또 등장을 하게 되고요.
또 실손보상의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서 수개보험을 가입했을 때 보험자가 어떻게 보험금을 또 나눠줄지에 관한 뭐 분담 규정 등 여러 가지 내용들이 또 등장을 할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오티 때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 배상 책임은 다 자발적으로 가입하는 것이 원칙인데 이 책임보험에서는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일부 의무 배상 책임보험들이 존재한다라고 했었는데요. 전부 다 여기 책임보험 약관 파트에서 공부를 하도록 할 거고 여기 양이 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배상 책임에 대해서 내용을 먼저 배울 거고요. 자, 다음 파트 사는 근재보험으로 들어갈 건데 아까 사용자와 근로자 간의 관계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관련 법으로 뭐 근기법, 산재법, 선원법, 그리고 앞에서 이제 민법은 배웠기 때문에 동일 내용을 중복하지 않지만 민법에 관한 내용이 등장을 할 거고요. 그 법에 따라서 사용자가 근로자한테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상하는 보험으로서 재해보상 책임 뭐 특약이라든지 사용자 배상 책임 특약과 관련된 근재보험 약관 내용을 또 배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민법 말고 재해보상과 관련된 이 법에 대한 그 기초가 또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통해서 어떻게 보험으로 또 보험금을 주는지가 이제 여기 부분의 또 핵심이고요. 또 하나의 핵심은 이제 손익상계라고 하는 부분인데 재해보상에서 보험금을 받고도 이 피해자의 손해가 그것을 초과하게 되는 경우 사업주한테 과실이 있으면 이 재해보상 초과 손해만 사업주가 추가적으로 지급을 하게 되는데 그때 추가적으로 기존에 받았던 금액을 빼고 추가적으로 받는 뭐 이런 방법을 손익상계라고 하는데 이 근재 파트에서는 어떻게 손익상계를 적용을 하는지 이 내용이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법과 약관을 살펴보는 거고요. 자, 다음 마지막 부분은요. 기업 중대재해 배상책임 보험인데요. 요거 이십이 년도 네, 그때쯤 이 법이 신규 제정돼서 기출문제 한번 등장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마지막 부분에다가 네, 이 내용을 넣었고요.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이 기업 중대사고 재해처벌법 법 내용을 배우고, 배우고 그 법에 따라서 어떤 보험이 있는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용이 많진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손해액 및 보험금 사정 연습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수업 범위는 여기 파트 오, 여기 파트 오 부분까지고요. 마지막 부분은 네, 여러분들께서 다 나중에 다 배우시고 연습 문제를 참고해서 아, 이런 것들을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겠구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우리는 파트 원의 책임보험 기초이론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책임보험이 전반적으로 어떤 것이냐, 그러면서 책임보험이 왜 등장을 하게 됐고, 그 다음 뭐 이제 책임보험의 기능이 뭐냐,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등장을 할 예정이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또 이 전반을 설명을 하는 거니까 어, 이 가해자들에게 이 법률상 배상 책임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게 된다. 그러면서 아까 앞에서 봤던 이러한 책임보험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이 책임보험이 간단하게 또 어떤 것인지 이런 내용들 이해하실 수 있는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요, 공부하는 방법은 뭐 따로 시험에 나오거나 이럴 부분은 많진 않아요. 전부 다 계약법이라든지 손사이론 이런 데 앞부분에 다 등장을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그냥 다 공부를 끝내시고 그냥 한 번씩 다 읽어보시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고요. 오히려 나중에 그 뒷부분까지 다 공부를 하신 다음에 제일 파트 원 처음으로 돌아오셔서 어, 거기 보시면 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때 앞에서 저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구나라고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짚어드리는 부분만 뭐 밑줄을 긋, 긋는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거기 제목을 좀 보시게 되면요. 제일 절이 배상책임 리스크고요. 이 절이 책임보험의 도입 및 기능이에요. 자, 그러니까 목차 따라오시면 돼요. 배상책임이 예, 존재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위험관리의 방법으로 책임보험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러면서 이 책임보험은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는지, 또 책임보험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자, 우리 개인의 일상생활 중 또는 영업주의 영업활동 중에는 다양한 배상책임 리스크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여기 공장의 뭐 굴뚝에 매연이 이제 계속해서 배출이 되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한 마을에 삼십 년 동안 내가 살았는데 어, 갑자기 보니까 이 특정한 암으로 계속해서 마을 주민들이 사망해 나가게 되는 경우가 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뭐 지하수를 오래 먹어가지고 뭐 특정한 암에 노출이 됐다든지 하는 문제가 이제 서서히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원인을 이렇게 파고 봤더니 주변에 뭐 반경 뭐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공장에서 뭐 내뿜는 뭐 폐수라든지 뭐 그런 그 뭐 매연 뭐 그런 물질들에 의해서 이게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암으로 발병되었다라는 이런 결과를 도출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런 경우 피해를 입은 이 사람들은 그 영업주를 상대로 손해를 물어달라고 하는 배상책임 뭐 청구 소송 같은 것들을 제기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만약 그 영업주가 배상책임보험을 가입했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경우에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우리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걸어가다가 보게 되면 공사를 하는데 이렇게 공사 자재, 건설 자재 같은 것들을 많이 이렇게 이 도로 인도변 같은 데 이렇게 쌓아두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자, 원래대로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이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위험함을 알리는 표지판 같은 것들을 좀 미리 설치를 해두고 이 자재들을 뭐 포장을 해둔다든지 해서 이 다니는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또 해야 되는데요. 뭐 그러한 것들을 소홀히 하게 되면 우리 뒤에 가서 배울 법에서는 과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과실이 있게 되면 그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이 건설업주가 책임을 지겠죠. 자, 이러한 리스크를 담보하는 영업배상 책임보험이 뒤에 가면 우리 뭐 도급업자 특약 이런 것들로 또 배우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뭐 연속해서 우리가 에스컬레이터 같은 것들을 탈 때도 보면 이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호기심에 손을 넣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책임보험을 배우기 전이라고 한다면 어, 그 손을 집어넣은 그 어린아이나 부모의 책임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를 뭐 소유하거나 점유하는 사람이 무슨 과실이 있겠느냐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자, 이제 우리가 뒤에 가서 법까지 다 배우게 되시면 이러한 경우에 이 엘리베이터의 점유자나 소유자도 법적 배상 책임을 질 수 있게 될 걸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 계단을 내려가다가 사람들이 다칠 수가 있게 되는데 주로 비가 많이 오는 날이라든지 또는 계단에 뭐 이렇게 눈 같은 게 이런 게 있을 때는 좀 미끄럽겠죠. 자, 그래서 이 계단을 또 마찬가지로 점유 소유하는 사람들은 이 빗물을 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매트를 깔아 놓는다든지 아니면 자기 이렇게 그 가게로 들어올 때 뭐 빗물 바지 뭐 아니면 그 비닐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서 물기에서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해야 되는 이런 의무들도 있고요. 또 눈 같은 것들도 오게 되면 잘 이렇게 쓸어가지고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해야 될 그런 노력 주의 의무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소홀히 하게 되면 이제 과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결국 이렇게 피해자가 다치게 되면 그 손해를 물어줘야 될 또 리스크가 생기게 되는데 제삼자한테 잘못해서 물어주는 거니까 배상 책임 리스크겠죠. 자, 그 다음 우리 의료과오 배상 책임에 대해서도 우리가 뒤에 가면 약관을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예, <clears throat> 부주의한 과실로 수술 중에도 의사한테 과실이 생기게 되는데요. 영업배상 책임의 일종이겠죠. 따라서 의사는 의사배상 책임 보험을 가입함으로써 배상 책임 리스크에 미리 대비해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다음 우리가 개인이 이제 스키장에 가서 뭐 스키를 탄다든지 스노보드를 탄다든지 하다가 나의 과실로 앞에 내려가고 있는 뭐 스키어나 스노보더를 좀 다치게 하는 경우 개인으로서 물어줘야 될 법적 배상 책임 리스크가 생기는 거고, 이때 이 가해자인 피보험자가 뭐 개인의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담보하는 특약 같은 것들을 가입하게 되면 그 손해를 보험회사에서 물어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영업주들의 영업활동과 개인의 일상생활에서 어쩔 수 없이 제삼자에게 지게 되는 법적 배상 책임 리스크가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한 경우 이러한 책임보험을 통해서 위험관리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배상 책임에서는 어떠한 경우 결국 보험금을 줄 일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 가해자인 피보험자가 본인의 법적인 과실로 제삼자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를 보험금으로 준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자, 그때 과실은 우리가 이제 뒤에 가면 선관주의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법적인 과실이다라고 배울 건데요. 어, 그때 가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시중에서 어떠한 노력을 하게 되면 선관주의를 그래도 다 하게 되는 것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아까처럼 이렇게 빙판길이라고 한다면 뭐 이런 표지판을 좀 설치함으로 인해서 미리 그 위험성을 알리는 표지판 설치, 이런 것들도 선관주의 의무로 노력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우리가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지하철 화장실, 뭐 건물의 화장실 같은 것들을 청소할 때 어 미리 이렇게 노란 경고 문구를 이렇게 단 표지판 같은 것들을 설치를 하면, 함으로써 뭐 일시적으로 출입을 막는다든지 아니면 청소 후에 물기가 혹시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알리는 이런 행위, 선관주의로 노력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우리가 계단을 내려갈 때 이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요철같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설치를 하거나 또는 이 계단이 미끌미끌한 이런 재질이 아니겠죠. 또는 뭐 목욕탕, 공중목욕탕 가시면 바닥에 타일 같은 것들이 막 이렇게 미끌미끌한 대리석으로 안 이루어졌어요. 막 요철같이 이렇게 까끌까끌한 이런 소재로 바닥에 타일을 쓰게 되는데, 모두 다가 이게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 그러한 어, 시설에서 어떤 주의를 어, 게을리 하거나 하게 되면 사람들이 넘어져서 다칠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을 선관주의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법에서는 이런 선관주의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이 법적인 과실이라고 하고, 또 그 과실로 인해서 피해자에게 신체 손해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손해를 민법에 따라 금전으로 배상해야 될 책임을 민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손실을 제삼자에게 물어주게 되면 이 피보험자인 가해자에게 금전적인, 재산적인 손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생활에서는 배상 책임의 필요성이 날로 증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거기 밑줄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그 목차가 전부 다 밑줄 그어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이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의의의 법률상 배상 책임의 정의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